귀농 귀촌 인구가 지난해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은퇴 후 전원생활을 꿈꾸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 건데요. 실패하지 않으려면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신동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리산 자락 경남 하동군 딸기하우스에 예비 귀농인들이 견학을 왔습니다. 선배 귀농인의 경험담을 하나라도 놓치지 않기 위해 메모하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농사의 세세한 방법까지 궁금한 것에 대한 질문도 끝이 없습니다. 귀농 귀촌 인구 모두가 은퇴 후 행복한 전원생활을 꿈꾸지만 막상 시작하려니 두렵고 막막합니다.
아직 농촌생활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남편 도움이 없이는 많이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기촌 귀농이라는 게 전 가족이 도움이 되지 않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농사가 처음이라 소득이 불안정하고 낯선 곳에서 지역민들과 융화가 쉽지 않은 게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올해로 4년째 혼자 시골에 내려온 김동진 씨는 가족과의 유대와 공감을 강조합니다. 또 사전에 충분한 시간을 갖고 농사 기술과 정보를 얻는 등 실패하지 않기 위한 철저한 대비도 필요합니다.
처음부터 많은 투자를 하지 말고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서서히 투자를 늘리시기 바랍니다.
지난해 농촌으로 이주한 귀농 귀촌 인구는 4만 4천여 명으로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이 가운데 농사 외에 전원생활을 목적으로 농촌으로 옮긴 귀촌 가구는 3만 3천 가구로 전년도보다 50% 이상 늘었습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